국가기관이나 지자체 등 공공기관은 수많은 업무를 모두 다 스스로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. 이 때문에 민간의 도움을 받기 위해 용역을 활용하고 있고, 충청북도와 충청북도 교육청도 예외는 아닙니다. 본 의원은 충청북도와 충청북도 교육청에서 지난 3년간 추진한 용역에 대한 자료를 제출받아 분석해 보았습니다. 두 기관을 합하면 총 1221건의 용역비는 총 936억 원에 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이렇게 많은 용역을 추진하면서 해당 용역이 모두 필요한 것인지, 아니 그 전에 필요성에 대한 검토를 하고 있기는 한 것인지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. 또한 용역 결과가 정책에 잘 반영되고 있는지, 본래 의도한 목적이 달성되었는지에 대한 평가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문제인 것은 용역의 결과가 제대로 공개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. 다음 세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. 첫째, 용역 발주에 앞서 각 부서에서는 용역 시행의 필요성 및 효용성을 따져볼 수 있는 절차를 확대 마련해야 합니다. 둘째, 용역 결과가 정책에 제대로 반영하고 있는지에 대해 더욱 꼼꼼한 평가가 필요합니다. 셋째, 용역 결과의 공개를 더욱 철저히 하고 별도의 용역 결과 열람 정보실을 운영하여야 합니다.